안녕하세요. ACCESS 마케터 김보미입니다. 오늘은 ACCESS 7-1호 Renewal에 대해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번 7-1호에서는 프로페셔널 섹션을 통해 기업가가 예술을 바라보는 관점을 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Renewal이라는 키워드가 가지는 지속 가능성에도 초점을 맞췄는데요. 목차는 Around Culture, Creative Culture, Events, Story, Studio, Global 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Around Culture에서는 Renewal에 대한 에디터들의 글을 볼 수 있는데요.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변화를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바라보고자 했던 에디터들의 글을 보실 수 있습니다.
Creative Culture에서는 신진 한국 아티스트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전통적인 동양화에서 벗어나 새로운 동양화의 모습을 보여주는 김보민 화백, 자신이 입고 싶은 옷을 만드는 정재선 디자이너의 제이청, 그리고 음식은 자연이며 그것을 먹은 나도 자연이라고 표현한 문성희 자연요리 연구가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그중 김보민 화백은 똑같이 전승된 문화지만 전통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동양화의 현 상황을 이야기했는데요. 동양화라는 매체를 사용해 도시의 풍경을 묘사하는 것을 새롭게 보는 시각 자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었습니다. 곰달래, 개화라는 작품에서도 볼 수 있듯이 동양화의 자연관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대상은 현대의 도시와 풍경을 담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벤트입니다. 이 파트에서는 취재기간 중 열린 다양한 전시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울프 아우스프룽의 첫 개인 전시인 Anywhere is Everywhere, 관객 참여형 스포츠 전시 Play On, 매년 개최되는 2019 서울 아트쇼에 대한 이야기를 엿볼 수 있습니다. 먼저 Anywhere is Everywhere입니다. 이 전시는 세상에 대한 호기심과 일상 속에서 받은 영감을 기반으로 탄생한 울프 아우스프룽의 작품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관객 참여형 스포츠 전시 Play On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라이프스타일에 맞춰 스포츠가 놀이가 되는 과정을 담고 있으며 2019 서울 아트쇼는 매년 다른 주제로 지속가능한 미술을 선보이고 있는 아트페어에 대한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스토리에서는 미술품을 치료하는 의사 김겸 미술품 보존 전문가와 상상과 현실의 경계를 초월한 이인남 미디어 아티스트, 한국 대표 가곡 비목의 한명희 작시가 인터뷰를 담고 있습니다. 그중 이인남 미디어 아티스트는 예술과 기술이 융합된 미디어 아트를 자신의 상상력으로 풀어내며 상상과 현실의 경계를 초월한 예술을 보여줍니다. 새로운 시도들로 지속 가능한 예술을 추구하는 그의 이야기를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튜디오입니다. 지속가능한 예술 공간을 소개하는 파트인데요. 7-1호에서는 업사이클링 복합문화 공간인 레코드 나눔의 공간, 단순 에어비앤비 숙소가 아닌 체험형 숙소 무경계 스테이, 그리고 방치된 신발 공장을 복합문화 공간으로 탈바꿈한 애오개 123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냈습니다. 마지막 파트인 글로벌에서는 김성호 대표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이탈리아 패션 브랜드에서 한국인 CEO로 일하는 것에 대한 고충과 앞으로 지속가능한 한국 패션 산업의 방향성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렇듯 7-1호 Renewal에서는 다양한 분야의 아티스트, 기업가가 말하는 지속가능한 예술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ACCESS는 독자들이 Renewal에 대한 자신만의 해석을 찾길 바란다고 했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Renewal은 무엇인가요? 지금까지 ACCESS 마케터 김보미였습니다.